신기하다. 야, 우리 키가 너무 안 맞아. 이거 이렇게 돌 돌려요, 여러분. 덥다, 더워. 우리 어디까지 걸어갈 수 있는 걸까?
오늘은 그저께보다 조금 빨리 끝난 것 같아요, 그렇죠?
맞아요, 맞아요.
그래도 여러분 그때 진짜 시간이 빨리 갔더라고요. 저는 1시간 반밖에 안 하지 않았나? 빨리 끝내 하고 나갔는데 2시간이 넘은 거예요.
그러니까 저희 숙소 들어갔을 때도 시간이 꽤 많이 지났었어.
맞아. 맞아요.
한 9시 아닌가? 이랬는데
맞아요. 저희가 안 보내드리고 싶지만.
오늘도 그거 할까요? 포즈?
아, 맞아요.
오늘 어떤 거 할까요?
좋아.
오늘도 어떤 포즈 할까요?
볼하트?
보라트.
볼꽃 볼하트?
아, 벚꽃 노렸어, 노렸어. 아, 이거 나중에 웃기겠다. 한번 공개해주세요.
다음에 보고 싶은 건
우리 완두콩에서 오래 하고 있었네.
완두콩?
완두콩? 완두콩 자세가 있어요?
저희 완두콩 같아요?
약간 이런 거.
그냥 왜 완두콩 보여요?
완두콩.
약간 얼굴 얘들아 약간 초라한 표정 지어줘.
태령이 포토타임에 얼굴 안 보여줘.
아니 약간 초라한 표정 지어줘야 돼. 약간 완두콩들 약간 좀 초라한 느낌.
우리도 완두콩이랑 또 뭐 어떤 거 같지?
우리 약간
아까 새싹.
새싹. 똑같지? 아, 나는 좀 다르게 표현했네. 그래, 꽃받침으로 가자.
꽃?
너 말에 물은 좀 심했어, 미안. 쇼케이스 때 막 이렇게 이러고 넘버를 맨날 사진이에요, 여러분.
맞아요.
저희 이제 이번에 그거 했잖아요. 포인트 안무 사진을 찍게 한번 포즈 해주세요 하면은 항상 뭔가 <laughs>
맞아.
맞아.
이러고.
아니,
가겠습니다.
포인트 안무 한번 보여주실게요.
네. 포인트 안무가 다 이어져 있으니까 뭔가
너무 역동적이야, 너.
맞아. 다 같이 하나 둘 셋 하면 다 같이
맞아, 맞아. 한번 해볼래요?
조금 움직여야 돼.
네, 저희 포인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사진 찍어주세요. 하나, 둘, 셋.
약간 늘 이런 느낌이에요.
아, 이거를 진짜 많이 했어요, 이거는.
진짜 이런다니깐요?
이걸 진짜 장난이 아니라 항상 이렇게 한 다음에 감사합니다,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하고 들어오고.
아니면 다 따라 그 목도 움직여야 돼.
따따랐다 이거.
항상.
맞아요.
엉덩이 오른쪽으로 뺄 거냐 왼쪽으로 뺄 거냐 얘기하면서.
맞아요. 근데 데뷔 때는 우리 뭐 했죠? 파트? 포즈? 야, 이거만 했나?
아니요, 이거 했던 것 같아요.
이거 있네.
이거.
그러네.
안녕하세요, 루나솔라입니다.
우리 데뷔한 지 얼마나 됐어요?
지금
딱 진짜 정확하게 아시는 분.
난 여기서 바로 말할 수 있다 하시는 분 실시다.
정답 250 며칠일 것 같아요. 네.
아, 맨날 망실이야 진짜.
다음. 아니, 이거 모르실 수 있어요.
<laughs> 진짜 망실.
모르실 수 있어요.
아, 진짜 태령이 이러다 망실이라는 단어 나왔어.
모르실 수 있어요.
여러분.
만실?
실망, 실망.
왜냐면 저도 안 되기 때문에.
아, <laughs> 뭐야? 다, 뭐야? 그대로네. 새로운 단어를 외운 줄 알았는데. <laughs> 반대였어. 이 차이였어.
여러분, 그러면은 저희가 여기서 실제로 이제 아까 엊그제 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
아, 236일.
아, 오늘도
다다다 여러분들한테 또 실제로 안 들리죠? 다다다 실제로 저희가 여러분들 눈앞에서 직접 춰드릴 테니까.
오늘 마이크가 있으니까 약간 이거 바톤 터치 하면서 할까요?
그럴까? 진짜 신이 나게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여러분들 신나게 다들 즐겨주실 거죠?
네.
아.